저는 유관순이다. 나는 유관순이다. 유관순의 정신으로 무장된 사람입니다. 여기 강서구 구민 여러분, 애국 시민 여러분 또한 유관순 그런 정신으로 나오지 않으셨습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의 주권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국민에게 있습니다. 모든 권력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국민으로부터 나온다고 헌법에 규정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말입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반국가 세력으로 인해서 몸살을 앓고 있으니 이거 얼마나 비통한 일입니까? 저는 참다 참다 못해서 유관순 정신으로 고영일 후보를 돕기 위해서 강서구의 발전을 위해서 나섰습니다. 그동안 16년간 강서구청장이 어느 당에서 나왔습니까? 더불어민주당 거짓말당에서 강서구청장을 재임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여러분의 소중한 세금이 어디에 쓰였는지 아십니까? 그들만의 권력 세력, 이 세력을 형성해서 자기들 주머니를 채우게 바쁘지 않았습니까? 또한 자기의 이익 집단 세력을 확장하는 데만 급급했습니다. 이를 더 이상 두고 참다 참다 못한 여기 고영일 후보가 나서지 않았습니까? 자유통일당 정당만이, 고영일 후보만이 싸울 수 있는 정의의 투사 아닙니까? 이 시대에는 싸울 수 있는 일꾼이 필요합니다. 절실합니다. 국민의힘은 싸우고 있습니까? 반국가 세력이 덮치고 있는데도 침묵을 지키고 있다니, 그들은 도대체 국민을 대표해서 자기 권력만을 챙기고 밥그릇 채우기에만 급급하고 있는 세력들 아닙니까?
맞아요.
그래서 자유통일당 대표 고영일 후보가 참다 못해서 강서구 구민 여러분을 챙기겠다고 나서지 않았습니까? 반드시 반국가 세력을 때려잡는 것만이 강서구를 살릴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는 것을 목 놓아 부르짖습니다. 존경하는 강서구 구민 여러분, 내일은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이 결정되는 날입니다. 10월 11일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제대로 된 일꾼, 제대로 된 지도자를 선택하느냐에 여러분의 운명이 걸려있는 매우 소중한 날입니다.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을 믿어도 되겠습니까? 반드시 강서구청장 고영일 후보만이 싸울 수 있는 지도자라는 것을 저는 당당하게 밝히는 바입니다. 자유통일당 대표 고영일 후보를 믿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이렇게 우리 애국 시민 여러분들께서 함께 고영일 후보와 함께 해주셔서 다시 한번 고개 숙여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